볼나사 작동을 위해서는 나사축 한편에 모터를 장착해 동력을 전달합니다. 반대 부분의 경우 장치가 없이 자유롭게 두거나 단순 지지 또는 고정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법은 고정 지지입니다. 모터 쪽 축은 고정시키고 반대편은 단순히 베어링을 이용해 축을 받쳐 지지하는 형태로 고정축에 모터를 작동시키면 축이 회전하면서 너트가 운동하게 됩니다. 볼나사를 수직으로 사용하는 경우나 축에 대해 스트로크가 짧은 경우 한쪽은 고정하고 다른 한쪽은 자유롭게 놔두는 고정 자유 지지 방식을 사용합니다. 반면 강성이 크게 요구되는 경우나 공작기계 등에서는 양측을 모두 고정시키는 고정 고정 방법을 사용합니다. 다음 그림은 고정축의 내부 구조입니다. 두 개의 볼 베어링이 삽입되어 동작에 따라 그림과 같이 하중을 받으며 축을 고정시킵니다. 앞선 고정, 지지, 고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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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유, 나사축 지지 방법은 축이 회전하는 방식입니다. 그러나 축의 길이가 길 경우 축이 회전하는 방법과 달리 너트 자체가 회전하는 방식의 사용도 가능합니다. 가장 많이 사용되는 고정 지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고정단 측은 볼나사에 작용하는 축 하중을 모터에 전달하지 않도록 하며 모터와 연결되어야 하므로 가공이 필요합니다. 고정단 측의 가공을 통해 고정단 축 쪽에 동력을 전달해주는 커플링을 꽂고 커플링에 모터를 장착하여 작동하는 것으로 지지단 측은 축 방향으로 힘을 받지 않으며 볼나사의 처짐을 방지하는 단순 지지 역할을 합니다. 서포트 유니트는 각형과 원형이 있으며 용도에 따라 선택 가능하며 축단 완성품 정밀 볼나사 BNK형의 단말 형상에 맞춘 EK형, FK형, EF형, FF형과 볼나사 일반형으로 규격화된 BK형, BF형이 있습니다. 서포트 유니트는 콤팩트한 구조로 설계되어 있으며 예압 조정된 베어링이 양측에 조립되어 조립 공정의 조립 정도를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서포트 유니트에 조립되어 있는 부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고정측 서포트 유니트의 락 너트는 볼나사의 고정단 측에 조립되는 angular 베어링을 고정해주는 너트입니다. 이 락 너트도 멈춤 나사로 고정이 필요하며 멈춤 나사로 고정하기 전에 set piece를 넣어 나사산을 보호한 후 육각 구멍 붙이 멈춤 나사를 통해 락 너트를 고정시킵니다. 또한 angular 베어링 외륜 부분이 잘 눌리도록 누름 덮개를 통해 예압을 부여합니다. 서포트 유니트 지지측은 고정측보다 상대적으로 간단합니다. 지지측도 회전을 위한 깊은 홈 베어링이 존재하며 이 베어링이 빠지지 않도록 스냅 링을 통해 고정시킵니다.